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어, 벤틀리 벤테이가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아, 지금 뭐 여기저기 몇 군데를 지금 어, 문의를 하시고 저희 에코파워팩 본사까지 지금 들어오셨는데요. 자, 벤테이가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조수석에 있습니다. 조수석에 있기 때문에 이 조수석 쪽에서 모든 작업을 끝내야 합니다. 자, 한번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이 안쪽에나 이런 데 보시면 굉장히 럭셔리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만든 차량이고요. 지금 위에 보시면 아이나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모두 다 장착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보조 배터리는 조수석 밑에 있는데요. 어, 메인 배터리 자체가 조수석 밑에 있기 때문에 조수석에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카바가 이렇게 빠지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메인 배터리가 지금 조수석 발 밑에, 의자 밑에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가 배터리 쪽에다가 어, 퓨즈랑 해서 다 연결을 해드렸고요. 바로 이쪽 에스 십육을 여기다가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어요. 오, 보여드릴게요. 아, 자, 보이시죠? 에스 십육이 어, 벤테이가 바로 배터리 옆에 순정같이 이렇게 쏙, 자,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배선 역시 어, 잡소리가 안 나게 거, 잡소리가 안 나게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서 흡음 처리를 완벽하게 다 해드렸고요. 흡음 처리 처음부터 끝까지 다 흡음 처리를 이렇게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자, 에코파워팩 십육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한국 인증인 케이씨 인증과 자동차 내성 인증인 케이엔 사십일 인증, 그리고 유럽 인증인 씨이 인증과 그리고 미국 인증인 에프씨씨 인증까지 해서 네 개의 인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가 배터리고요. 그리고 어, 현대해상 이십억짜리 배상물 책임보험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제가 생겨도 이십억 한도 내에서 어, 차량을 보상해 줄 수 있는 이십억짜리 그 보상 제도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메인 배터리에서 바로, 어, 쇼트가 날 수 있게 퓨즈가 달려 있어서 문제가 생기면 퓨즈가 바로 딱 끊어질 수 있게 이렇게 자, 예쁘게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아이나비, 어, 큐엑스디 칠천 기준으로, 어, 오십 시간 정도 녹화가 가능하고요. 이 주차 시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주차 녹화를 인해서 모든 사고 현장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주차 모드를 상시로 하실 수 있는 그런 보조 배터리를 장착을 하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작업이 다 끝내드렸고요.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요 카바만 이제 이쪽으로 딱 꽂으시면, 아직 고정을 안 했고요. 이제 고정을 한 다음에 이제 요 카바를 옆에다가 딱딱 끼워서 넣으시면 아까처럼 완벽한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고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주차를 해놨는데 기스를 내, 내고 가도 반버, 앞범버나 뒷범버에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하다 보니까 이런 보조 배터리는 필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